이심 선고일이 다음 달 이십육 일로 정해졌는데 여권에서는 이심 선고 날짜가 너무 늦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. 한 달보다 더 당겨서 선고를 내려도 무리가 없다는 지적을 하고 있는 건데 주진우 의원의 목소리 들어보겠습니다.
일단 선고기일이 사 주 뒤로 잡힌 것에 대해서 굉장히 아쉽다는 말씀 먼저 드립니다. 삼 주가 적정하다고 봤거든요. 일단 법대로 했으면은 이심 선고도 이월 십오일까지는 어, 법정 기한이었어요. 이재명 피고인이 계속 지연 전술을 펼치면서 그리고 조금 미뤄지게 됐고, 이심 진행은 그냥 절차 면에서 특별한 문제가 없었어요. 일 심형이 유지될 가능성도 매우 높습니다. 그래서 당선 무효형이 되는 건데.
예, 김광성 변호사님, 이 통상적으로 한 달을 주는데 저도 좀 궁금했던 게 왜 삼월 이십육일, 그러니까 한 달을 꽉 채워서 선고 기일을 잡은 거잖아요.
음.
그 부분이 집중 심리하겠다고 해놓고 왜 이렇게 시간을 길게 늘리냐 이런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제가 이제 방송에서 여러 번 얘기했는데요.
네.
자, 일반적으로 형사사건에 있어서 결심을 하면 한 달 후에 선고를 합니다.
음.
한 달 후에 선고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재판부가 그 사건만 하지 않거든요. 그러면 사건이 많습니다. 그러면 다른 사건도 선고일자를 정해야 할 거 아니에요.
네.
그럼 순서대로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앞당기고 싶어도 다른 사건을 선고해야 하기 때문에 거의 한 달간의 기간을 두고 하는 거예요. 그런데 지금 이재명 대표 사건 재판부는 집중 심리하겠다고 해서 사실은 뭐 초기에 어떤 뭐 수령하고 뭐 항소에서 쓰라고 소송기록서 청지하고 하는데 이재명 대표가 지연작전 좀 썼죠.
네.
어느 정도 통과 뭐 효과는 있었어요. 그러면 심리를 했으면은 집중 심리하겠다고 그래갖고 다른 사건 받지 않았잖아요. 음. 그러면 다른 재판부에서 하듯이 한 달간 두고 선고하는 것은 사실은 맞지 않아요. 그러면 적어도 제가 볼 때는 뭐 빠르게 선고하면 일 주, 이 주, 경우 때는 늦어도 한 이 주 내에 선고할 가능성이 크다고 제가 예측을 많이 했었는데 결국 그 예측은 <laughs> 틀렸단 말이에요.
네.
그래서 이제까지 쭉 하는 관행대로 뭐 한 달 후에 선고를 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지금 어 상당히 논란이 좀 있는 거예요. 또 육삼삼에 의하면 이월 십오일까지 해야 한다는 거 아니에요.
맞습니다.
그럼 왜 이월 십오일도 훨씬 지난 상황에서 변론 종결이 됐다고 한다면 되도록이면 시간을 앞당겨서 선고를 해야 하는데 뭐 세 명의 어떻게 보면 부장판사들이 어 하는 재판부인데 뭐 이 주면은 선고하는데 충분히 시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더군다나 다른 사건 배당받지 않았잖아요. 그러면 이 사건 자체는 모든 국민들이 지금 보고 있는 거 아니에요. 이재명 대표를 지지하든 지지하지 않든. 그러면 결론을 빨리 내려줘야죠. 그런데 어, 한 달을 꽉 채워가지고 또 한 달도 일반적으로 보면 이게 이십육 일, 이십오 일 딱 채우는 경우는 없고 되게 이, 삼 일 되게 앞에 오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.
네.
그런데 하루도 안 빠지고 오히려 하루를 뒤로 간 거죠. 아, 딱, 아니, 딱 삼십 일이죠.
예, 맞습니다.
어, 삼십 일 채우면 이십오 일이 맞아요, 사실은.
네.
네.
근데 이십육 일, 물론 이제 재판부가 재판 있는 요일이 있기 때문에 이십육 일 정했을 거라고 보는데 저 부분에 대해서는 좀 재판부에서 신속히 판결 날짜를 좀 정해야지 했으면 좋았다는 생각이 듭니다.
음.
조의경 변호사님, 그러니까요. 통상적으로 한 달 이내에 선고가 난다 이런 얘기 저희도 많이 들었던 것 같은데 왜 이 삼월 이십육일로 잡은 것 같습니까?
재판부의 전적인 재량 사항이죠. 뭐 선고일 지정까지도 왈가불가할 문제일까요? 그리고 이 사건의 중요도상 그리고 일 심이 실제 이례적으로 이 정도의 사안에 대해서 중형을 선고한 사건이고 또 항소심 과정에서 공소장 변경도 있었습니다. 검토할 사안이 여러 가지가 있는 것이고요. 사건의 중요도상 충분한 심리를 거치겠다는 의지일 수도 있고 그 외에 어떤 물리적인 다른 어떤 선고 일정하고 겹친 걸 수도 있고 아마 재판부가 이제 그런 사정을 고려해서 어, 날짜를 재판이 있는 날짜로 지정하다 보니까 이십육 일로 된 거일 거고요. 그 상황에서 항소심 재판부가 뭐 정치적 상황이라든가 이재명 대표의 어떤 정치 일정 또 국민의힘의 정치적 비판 이런 거 고려했을까요? 전혀 그러지 않았을 겁니다. 재판부는 재판부대로 항소심 집중 심리 기일을 통해서 있었던 공소장 변경이라든가 양측의 주장 또 증인신문의 내용 등을 토대로 해서 <clears throat> 항소심에서 원심의 재판을 달리 볼 이유가 있는지에 대해서 충분한 심리가 필요한 겁니다. 그 기간이 삼월 이십육일까지였다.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 자, 이심 선고뿐만 아니라 대법원 선고 역시 많은 관심을 끌고 있죠. 주진우 의원은 또 사법부의 독립성을 위해서라도 일찍 결론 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대법원 선고도 오월 이십일 이전에 선고할 수 있다라는 주장을 이어갔는데 그 목소리 들어보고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.
대법원 판결은 한 이 개월 정도 걸릴 것이다. 이재명 대표가 끌 수 있는 시간이 있고 법원이 앞당길 수 있는 시간이 있어요. 그래서 한 이 개월 이내로 좀 저는 압축해서 재판을 선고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요. 사법부 독립을 위해서도 사법부가 명확하게 원칙을 지켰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제 예측대로라면 오월 이십일 전후로 선고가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이죠.
네, 반면 친명계 측의 얘기는 다릅니다. 대법원 판결 빨라도 유월 이후에 나올 거다 이런 주장 내고 있는데요. 이어서 들려드리겠습니다.
대법원 선고는 일단은 뭐 아무리 빨리 한다고 하더라도 예, 유월을 넘어가지 않겠냐는 생각이고요.
음.
항소심도 사 개월이 넘었습니다. 굉장히 빨리 했는데도.
아, 예.
근데 대법원은 그렇게 할 수 없는 구조고요. 어, 한 두 달 정도는 보통 걸립니다. 통상적으로. 아무리 예, 절차만 해도요.
절차만 해도? 음.
그리고 전원 재판으로 갈 가능성도 좀 높은 사건이라고 봅니다.
자, 신속 판결할 수 있다라는 주진우 의원의 주장과 유월 이후가 될 것이다라는 정성호 의원의 주장이 서로 상반됩니다. 김광삼 변호사님, 어떻게 좀 보셨습니까? 대법원도 신속 재판에서 빨리 선고 잡을 수 있는 건가요?
근데 이제 대법원은 재판 기일을 잡지 않아요.
네.
그러니까 심리를 어, 변론기일 정해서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서류만 가지고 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일 심서, 이 심서 다 나왔지 않습니까? 그러면 이제 그것만 보면 사실은 뭐 시간 걸리지 않습니다.
뭐 오래 걸릴 이유도 없다는 말씀이시네요.
예, 예. 그리고 일반적으로 형사재판에서 지금 이렇게 국민의 관심도랄지 이런 뭐 중요한 사건 아닌 경우에는 일반 국민들이 하는 사건은요, 그 뭐 제출한 지 십오 일, 이십 일만 해도 그냥 심리 않고 기각하는 경우가 많아요.
네. 음.
근데 유독 정치인 사건이랄지 이런 것은 막 일, 이 년째 끌습니다.
네.
그래서 내가 어떤 얘기를 하냐면 우리나라는 삼심제가 아니고 실제로는 이심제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.
음.
왜냐하면 일반 민초들이 제기한 상고, 상고 사건은 보지도 않고 다 기각시켜버리거든요.
네. 음.
너무 사건이 많이 있다 보니고 대법관 수는 적, 적기 때문에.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계속 지적을 한 바가 있는데 저것도 마찬가지죠.
네.
이제 대법원의 의지라고 보거든요. 근데 약간 이제 어려운 측면이 뭐가 있냐면, 자, 선고를 이십육 일을 합니다.
네.
그래서 이재명 대표의 불리한 결정이 나왔어요.
음.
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 칠 일 이내에 상고를 해야죠.
네.
근데 아마 이재명 대표는 칠 일 마지막 날 상고를 할 가능성이 크겠죠. 시간을 끌어야 하니까. 그러면 대법원서 십사 일 내에 기록을 송부를 합니다. 대법원에.
네.
그럼 대법원에서 기록 접수가 됐다고 통보를 보내면서 이십 일 이내에 상고 이유서를 쓰라고 해요.
네.
그러면 이재명 대표가 그걸 또 지난번처럼 폐문부재랄지 뭐 주거 부정 해가지고 또 이걸 한두 번 하면 또 이거 일, 이 주 가버리는 거죠.
시간이 걸릴 수.
이재명 대표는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하다. 그러면 사실은 이재명 대표가 정상적으로 그 절차에 따라서 다 소송기록 받고 한다고 해도 한 오십 일 이상 걸릴 거예요. 음. 그런데 절대 이재명 대표는 그럴 사람이 아니거든요. 그러면 결과적으로 따지면 어, 두 달 내, 세 달 내에 대법원 판결 나오기는 굉장히 어렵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.